가을이 너무 얌전하네.
대신 그러고 간식 줘야 돼.
간식 줘야 돼? 싫은데? 나 간식 안 줄 건데.
우리는 그렇게 교육하고 있어.
뾰.
액션 하나에 간식 하나.
아니, 털 빗을 때 머리 묶고.
아니 뭐 하면 간식 달래 자꾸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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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, 이뻐. 나 원래 이뻐, 그지?
마치 나처럼.
응? 너 이쁘다고?
어헝,
이제 이쁜 시절 지나지 않았나?
30이면 이제 이쁜 거지.
오, 너, 야, 귀염둥이네, 너는 그럼?
쟨 피덩이고.
하? 덩이라고 귀염둥이가 아니고?
그럼 그럼 나는
너무 어리다.
나이 40 되면 또 저럴걸?
귀염둥이지. 40 되면.